이광기 딸 이연지, 정우영과 오늘 결혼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 배우 이광기의 딸 이연지가 축구 국가대표 정우영과 결혼했다. 두 사람은 오늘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국민 엠씨 유재석이 사회를 보고 가수 크러쉬와 소향이 축가를 불렀다. 이날 결혼식에서는 박수홍, 홍석천, 안선영, 최은경 등이 참석했다. 이날 이광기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했다. 이연지와 정우영 선수는 동갑으로 친구였다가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며 연인 사이로 발전한 것으로 전해졌다. 정우영 선수는 지난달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웨딩 화보와 함께 결혼 소식을 직접 밝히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다. 축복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달라. 예쁘게 잘 살겠다고 말했다. 이연지는 과거 아버지인 이광기와 함께 예능 프로그램 유자식 상팔자에 출연했으며 갤러리스트로 활동 중이다. 정우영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으로 합류했으며 현재 일 에프씨 우니온 베를린 소속으로 독일 프로 축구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하고